천육백 년대 중반 마이너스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 주식시장의 역사는 네덜란드의 동인도 회사가 등장한 천육백 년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 회사는 처음으로 공모주를 발행하여 자본을 조달하였습니다. 이후 이러한 모델이 유럽에서 더욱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십팔 세기 후반 마이너스 뉴욕 주식거래소 천칠백구십이 년에 뉴욕에서 Buttonwood Agreement라는 협정이 체결되며 뉴욕 주식 거래소의 전신이 탄생했습니다. 이는 미국의 주식시장이 시작되었던 시기입니다. 십구 세기 마이너스 철도 회사. 십구 세기에는 철도 산업의 발전으로 인해 다수의 철도 회사가 설립되었고 이들은 주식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십 세기 초반 마이너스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 천구백이십구 년의 대공황은 주식시장의 역사상 가장 치명적인 경제위기 중 하나였습니다. 이 사건은 많은 투자자들에게 큰 손실을 안겼으며 이후 주식시장의 규제와 감독 강화를 촉발시켰습니다. 이십 세기 후반 마이너스 전자거래 시스템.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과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전자거래 시스템의 도입으로 주식 거래가 혁명적인 변화를 겪었습니다. 이는 주식 거래를 보다 효율적으로 만들어 주식시장의 성장에 기여하였습니다. 현대 마이너스 글로벌화와 기술 혁신. 현재 주식시장은 글로벌화와 기술 혁신의 영향을 크게 받고 있습니다. 글로벌 경제의 통합과 디지털 기술의 발전은 주식시장을 더욱 동적으로 만들고 있으며 알고리즘 트레이딩과 인공지능 기술의 도입으로 주식시장은 더욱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은 저에게 큰 힘이 되어요. 지금까지 주식일기였습니다.